우리나라에서는 검사가 거짓으로 공소장을 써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공소장이 진실한지 아무도 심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검사의 거짓 공소장으로 인해 억울하게 4년형을 선고받은 노유진 씨가 일명 노유진법이라 불리는 공소장 검토 법안을 제안했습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공소장을 사실대로 작성했는지 그 내용이 진실인지 반드시 검토하는 절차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검사들은 공소장을 거짓으로 작성해도 이를 막거나 검토할 장치가 없습니다. 그 결과 사실과 다른 공소장이 그대로 재판에 사용되고 죄가 없는 사람이 유죄를 받는 일도 발생합니다. 노유진법은 죄가 있는 사람만 재판을 받고 지은 죄에 대해서만 처벌받도록 하자는 취지입니다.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공소장은 피고인과 피해자 모두에게 송달되어야 합니다. 둘째, 공소장에 사실이 아닌 내용이 있다면 수정을 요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통보해야 합니다. 셋째, 공판검사는 공소장이 사실대로 작성되었는지 반드시 검토해야 합니다. 넷째, 검토 결과는 자동 시스템에 입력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수정되지 않은 공소장으로는 재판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여섯째, 검사나 판사가 검토 의무를 위반하면 그 사실은 시스템에 기록되고 점수와 벌칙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일곱째, 이를 위해 국회 산하의 독립기구인 공소 및 재판 책임 감시청과 자동 고발 시스템이 신설됩니다. 또한 이 검토는 공판검사 혼자서가 아니라 공소장 무결성 검토팀이 함께 수행해야 합니다. 공소장의 진실이 재판의 진실이 되도록 노유진법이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